상대편이 완전히 역- 얼- 들어올 수 없는 길로 역주행해서 들어와 버렸으니까 그냥 달려와서 전혀 감속을 안 하고 박은 거거든요. 음주 만취하고 나 찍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때 당시부터 말도 제대로 못했어요, 그 사람.
운전 기억을 잘 못해요. 본인이 본인은 정상 주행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. 그 정도. 특가법 위험운전 치상.
그러니까 내가 교양이 있는 거 아니야?
깜빡 졸았다 하더라고, 본인이. 음주 운전해갖고.
이제 그분이 음주운전 하셔가지고 중앙선 넘어오셔가지고 역주행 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주량이 과도하거나 그러면 이게 어떤 인지 조화나 이런 거에서 판단해서 부조화가 생겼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이제 역주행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 충돌했을 때 위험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치명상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
그냥 차 안에 그대로 있었죠. 한 분은 의식이 없었고 한 분은 아파서 못 내리고 있더라고요.
혈액 채취를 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이제 통보가 와야죠. 현재 의뢰 상태고요. 아직 결과가 또 안 왔어요.